엄청 크네. 이걸 가지고 삼겹살 드실 때 요런 판에다도 되지만 프라이팬으로. 오늘 1월 15일인데요. 땅두릅 생산 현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장목반입니다. 오늘은 땅두릅 나가는 날입니다. 땅두릅 오늘이 1월 9일인데요. 이렇게 소포장을 해서 나가는 건 200g짜리로 나가고요. 요렇게 선물용 나가는 거는요. 선물용 나가는 거는 요 500g짜리로 해가지고 이게 두 개면은 1kg가 되고요. 요거 네 개가 들어가면 2kg가 됩니다. 2kg. 그래서 이렇게 포장이 잘 돼 있고요. 이 땅두릅은 우리가 이제 참두릅, 봄 되면 참두릅도 있지만 땅두릅은 이렇게 해서 그 냉장고나 이런 데 보관을 하시면 거의 한 달까지도 가능합니다. 굉장히 보관 기간이 길고요. 명절 때 여러분들 가족들이나 친지들한테 선물로다가 강추합니다. 상당히 인기가 좋고요. 요거는 이제 요렇게 해서 택배를 보내면 이 날이 추워서 요렇게 저희가 장부안에서 만든 땅두릅 박스인데요. 이 박스가 그 우리 강원도 농업기술원에서 그 생산 그 개발된 눈꽃 땅두릅 백미향입니다. 백미향 상품으로 다 해서 이렇게 소포장으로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소포장으로. 그래서 요거는 이제 명절도 다가오는데 여러분들이 그 설 선물용으로 또 굉장히 각광받고 있는 눈꽃 땅두릅입니다. 포장하는 모습을 한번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요게 2kg짜리 포장이 되겠습니다. 요거는 200g짜리고요. 이렇게 두 개 넣으면 400g짜리 이렇게 발송이 되겠습니다. 요거 보재기를 한번 싸보지? 이쁘게? 이렇게 해서 아이스박스로 넣습니다. 그 택배를 보내도 그냥 보내면 동해를 입을 수가 있어서 저희가 이제 이 아이스박스 포장을 한 번 더 하고 자, 저렇게 해서 포장을 한 다음에 선물용으로다가 하고 이제 현장에 오셔서 여기는 그 주소가 그 영동고속도로 둔내 IC에서 한 5분 거리는 데가 저희 그 치악산 두릅작목반 대표 농원인 치악산 부곡농원에서 지금 발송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렇게 보자기를 싸고 설 명절 때 눈꽃 땅두릅을 한번 선물해 주시면 어떨까 해서 홍보를 보내드립니다. 자, 새롭게 설 명절 선물로다가 각광받고 있는 눈꽃 땅두릅입니다. 자, 눈꽃 땅두릅 이렇게 포장을 해서 바로 선물용으로 발송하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발송합니다. 자, 눈꽃 땅두릅 필요하신 분들은 치악산 부곡농원 스토어로 들어오셔도 되고요. 네이버 스토어에서 치악산 부곡농원을 치셔도 되고, 현장 판매는 영동고속도로 둔내 IC에서 한 5분 거리고요. 도로명 주소는 경강로, 둔내면 경강로 4761로 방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76한 하지만 이건 5 4757네. 이거 딱 와. 이거.
아, 잠깐만.
분해서 해준 거.
아, 그래요?
응. 이게 아주 뭐 놀랍고 좋아, 이거.
아, 경강로 4757이네요. 4757. 자, 치악산 부곡농원 4757, 4757로 오시면 됩니다. 현장 방문은 4757. 인터넷 주문은 네이버 스토어에서 치악산 부곡농원 치시면 눈꽃 땅두릅 판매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눈꽃 땅두릅 판매 현장입니다. 자, 눈꽃 땅두릅 치악산 부곡농원. 자, 여기에 오시면 저희가 저렇게 보면 저희가 이제 최근 인기 있는 신구, 종근, 참두릅, 엄나무 묘목도 예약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예약 접수 중이고요. 자, 주변 한번 볼까요? 예, 이렇게 길거리에 있어서 언제든지 방문하시면 되겠습니다. 매일 매일 작업하는 겁니다. 매일. 와, 저 칼로다가 딱 잘라서 올리면 됩니다. 아, 오늘 땅두릅 생산하는 현장에 우리 견학 오신 분들이 있어서 같이 보겠습니다. 아, 이 촬영을 해야 되는데 배터리가 다 떨어졌네.
안녕하십니까.
자, 눈꽃 땅두릅 데치는 모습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아유, 안녕하십니까. 치악산 두릅장빠입니다. 오늘 저기 땅두릅 시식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 지인분들하고 땅두릅을 이렇게 삼겹살에다가 같이 구워서 드시는 거 해서 한번 명절 밑이라 한번 홍보도 할 겸 이렇게 자리 마련했는데, 상당히 그 뭐 향이나 맛이 좋다 그러는데 좀 어떻습니까?
아유, 맛있습니다.
맛이 맛있어요?
아유, 부드럽고, 아유, 예.
부드럽고. 아니, 집어서 소주 한 잔 딱 해봐야지.
예, 진짜 맛있는 것 같습니다. 부드러워.
자, 이게 명절 및
이게 나물이 나오기 전인데도 이게 향이 아주 쌉싸름하게 좋은데요?
이게 요리 자체가 뭐 데쳐 먹는 거, 그 다음에 나물로 먹는 거, 산적, 그러니까 명절 밑에 산적을 해도 굉장히 좋고, 이게 이제 사실 백미향이라는 땅두릅인데 그 강원도 농업기술원에서 개발한 백미향을 가지고 이걸 겨울 농한기 때 농산물로 해서 나가는 건데, 한번 이 비주얼 한번 보시겠습니까? 이게 지금 이걸 가지고 삼겹살 드실 때 요런 판에다도 되지만 프라이팬으로 된 거에다가 그 삼겹살하고 같이 해도 상당히 좋아요.
생거도 맛있는데, 생거보다 이렇게 구워서 먹으니까 더 부드러운 것 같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이게 백미향이 일반 그 독활이라고 그러는 거는 이렇게 먹기는 너무 향이 짙어서 그런데, 요거는 샐러드 같은 거 먹는데 골뱅이 무침할 때 이거 같이 해도 굉장히 좋고, 한번 저 센 거 한번 들어, 센 거 가능한지.
예, 예, 예.
야, 금방 굽히네. 자, 한 잔 먹고 시작합시다 또. 자, 다음에 좋은 영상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